올해 육십오 세인 김영희 씨는 어느 날 아침 자고 일어났더니 유독 한쪽 귀가 잘 들리지 않고 삐 하는 소리가 맴돌았습니다. 어제 좀 피곤했나 보네, 나이 들면 다들 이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평생 한쪽 귀의 소리를 잃게 될 수 있는 응급질환의 골든타임을 놓치는 첫걸음이었다는 것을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오늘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소리의 골든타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돌발성 난청은 말 그대로 어느 날 갑자기 특별한 이유 없이 찾아오는 청력 손실입니다. 이것은 귀에 낀 귀지나 흔한 중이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 귀 가장 안쪽 소리를 감지하는 달팽이관의 유모세포와 청각신경이 손상되는 말 그대로 귀 세포의 비상사태입니다. 세포가 한번 손상되면 다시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의사들이 칠십이 시간, 즉 삼 일이라는 골든타임을 생명처럼 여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 일 안에 치료를 시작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청력의 회복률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병의 시작을 알리는 경고 신호는 무엇일까요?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첫째, 갑자기 한쪽 또는 양쪽 귀가 먹먹해지거나 마치 물이 들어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둘째, 이전에는 없던 삐 하는 소리나 위잉하는 이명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셋째, 일부 환자들은 귀 문제와 함께 현기증이나 어지럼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증상 중 하나라도 경험하고 계시거나 주변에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그냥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당신과 소중한 사람의 남은 인생이 달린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런 경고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행동은 단 하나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즉시 지체하지 말고 무조건 가까운 이비인후과 병원으로 가시는 겁니다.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도 있습니다. 절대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절대 민간요법을 시도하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 며칠 지켜보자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시간이 없습니다. 단 칠십이 시간뿐입니다. 돌발성 난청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설마 내가 하는 아니란 생각이 평생의 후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경고 신호를 반드시 기억하시고 당신과 당신 가족의 소중한 소리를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지금부터는 앞으로도 이렇게 검증된 진짜 의학 정보만을 전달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